앞날을 축복하러 와주신 내빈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귀한 시간, 네, 귀한 시간 내어주신 만큼 예식이 진행되는 동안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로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존경하는 내빈분들을 모시고 신랑 오인택 군과 신부 이현주 양의 결혼식을 내빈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의 예식을 아주 특별하게 꾸며주실 네, 양가 부모님께서 먼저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랑님의 부모님이신 오남성님, 한순자님께서 입장을 하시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입장해주세요. 네, 부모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멋진 아버님과 고운 한복을 차려입으신 어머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랑님의 부모님께서 입장을 마쳤습니다. 이번엔 신부님의 부모님께서 입장하시겠습니다. 이계충님, 이정숙님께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입장해주세요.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역시나 멋지게 준비하신 아버님과 단정한 한복을 입고 어머님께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이제 양가 부모님께서 내빈분들께 먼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가 부모님, 내빈분들께 경례. 네, 양가 아버님께서는 자리에 편안하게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아버님도 같이요? 네. 그럼 이제 두 사람의 앞날을 밝혀주는 화촉 점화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먼저 신랑님의 부모님께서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네, 큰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신부님의 부모님께서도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양가 부모님의 막절이 있겠습니다. 양가 부모님께서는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양가 부모님 경례.
네, 양가 부모님께서는 다시 내빈 쪽을 바라보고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부모님, 내빈분들께 경례. 네, 양가 부모님께서 아주 특별하게 화촉을 밝혀주셨습니다. 어머님, 아버님께서는 자리에 편안하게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빈분들께서는 뒤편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인공 중 한 명의 신랑이 당당한 모습으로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신랑 입장은 아주 멋진 공연과 함께 네, 입장을 할 예정입니다. 내빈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께 멋진 신랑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그럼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해도 될까요?
네, 얼마든지요.
항상 닫혀진 문 안에서 살던 내가 그댈 갑자기 만나게 됐죠.
저도 같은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요, 항상 저의 자리를 찾아 헤맸었죠. 즐거운 파티에 갈 때나 작은 모임에서.
하지만
하지만 이젠 달라.
만나
처음 느껴보는 특별한 기분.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우리 함께 사랑은 열린 둘이서 함께
함께 축복할까요?
나도 그 말 하려고 했는데. 나하고 비슷한 사람은 처음이야. 약속 찌찌뽕. 생각하는 게 같다는 건 한마디로 운명이야. 우 천생연분.
잘 가라
잘 가라 지난 나라들,
이젠 돌아오지 않을래.
신랑 입장!
사랑은 열린 문, 너무나 행복해. 우리 사랑은 열린
우리 함께
네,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께 멋진 신랑의 입장을 마쳤습니다. 다시 한번 신랑에게 뜨거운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빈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뒤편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인공.
주인공이죠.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굉장히 떨릴 겁니다. 내빈분들의 따뜻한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면서 아름다운 신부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오늘의 아름다운 신부 입장!
네, 오늘의 아름다운 신부가 천천히 입장하고 있습니다. 내빈분들께서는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신랑이 신부를 맞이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박수와 함께 이 순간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멋진 신랑과 아름다운 신부가 만나서 마지막까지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분들께서는 두 사람을 향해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멋진 신랑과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을 마쳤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가 오늘 이 자리에 증인 되신 내빈분들 앞에서 서로에게 성인의 예를 갖추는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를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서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신랑 신부 경례. 네, 신랑 신부님께서 다시 내빈 쪽을 바라보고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신랑 신부가 서로가 서로에게 하는 서약, 사랑의 맹세를 하는 순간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주례 없는 예식 같은 경우는 신랑 신부가 직접 서로가 서로에게 하는 맹세 혹은 서약들을 이렇게 준비를 해서 오는데요. 오늘 참석하신 내빈분들께서도 두 사람이 이 서약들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는지 앞으로도 쭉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신랑 신부님 읽어주세요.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아내의 말 한마디에 숨어있는 여러 의미를 깨우치는 학구적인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배려심을 생각하며 늘 남편을 존중하고 존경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수다쟁이 아내를, 아내의 이야기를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경청해주는 사랑스러운 남편이 되겠습니다.
수다쟁이 남편의 이야기가 연설이 되어도 끝까지 들어주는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싸우다가도 먼저 풀어주는 대인배가 되겠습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남편을 항시 사랑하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언제나 두근거렸던 첫 만남을 기억하고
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 신랑 오인택,
신부 이현주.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두 분 다 그 마음 변치 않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길 저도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다시 단상을 바라보고 돌아서 주시고요. 이어서 두 사람의 완전한 부부됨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과 따뜻한 덕담 말씀을 신랑님의 아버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버님을 단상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아버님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오인택 군과 신부 이현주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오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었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제 이 부부인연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십이월 십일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의 주인공 신랑 아버지 오남석입니다. 오늘 주례를 모시지 않고 부모의 덕담으로 대신하고자 하는 양가의 집안의 합의에 따라 부족하지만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제 자식의 혼사를 축복해 주시기 위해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와주신 하객 여러분과 가족 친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혼주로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항상 어린애 같던 저희 아들이 어느새 어엿한 어른이 되어 결혼을 한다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제 결혼식이 끝나면 웨딩마치와 함께 부모 세상을 떠나 새롭게 한 가정을 이루는 아들 인택이와 며느리 현주에게 여러 하객분들을 증인 삼아 우선 몇 마디 당부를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일순위였던 아들 인택아, 너희 일순위는 지금 너희 옆에서 손을 잡고 있는 현주이길 바라며 너희들의 앞날을 축복하며 결혼을 축하한다. 두 사람은 자란 환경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지만 사랑이라는 한 마음으로 결혼하게 되었으니 항상 행복하길 바란다.
때론 어려운 일, 갈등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순간처럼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는 마음이 변치 않기를 바라며 서로를 지혜와 용기를 가지고 잘 헤쳐나가리라 믿는다. 작은 일이라도 서로 상의하고 배려하며 존중한다면 언제나 웃음꽃이 활짝 핀 행복한 스웨트룸이 되겠지. 인태가, 현주야, 행복하게 잘 살아야 한다. 오늘 아들의 결혼식 날 대비로서 한없이 기쁘고 행복하게 가슴이 벅찹니다. 참 기쁜 날입니다. 아버지로서 한편으로는 인택이를 보내는 것이 허전하지만 며느리를 얻었다는 뿌듯함이 있습니다. 이십 년간 곱게 키운 딸 자식을 저희 집에 보내주신 사돈댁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친딸 이상으로 사랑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 사위가 되는 제 아들도 많이 아껴주십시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며 예식 후에 귀가하시는 발걸음이 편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버님께서 따뜻한 덕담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이어서 신부님의 아버님께서도 두 사람을 위한 따뜻한 덕담 말씀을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아버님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부, 신부 아버지 이계충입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데도 불구하고 저희 결혼식을 빛내주시기 위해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신 양가 친지, 친척, 그리고 신랑 신부 시-, 어, 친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나의 사위 인태가 평생을 함께한다는 마음으로 우리 현주를 배려하고 사랑해 주기를 부탁하며 사랑하는 우리 딸 현주도 남편을 배려하고 존중하며 건강하고 평생을 행복하게, 행복하게 살으렴. 이렇게 훌륭한 아드님과 아름다운 인연을 맺게 해주신 사돈댁 네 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코로나로 염려에 걱정스러운 자리에 참석하셔 결혼식을 축하해 주신 친지 하객 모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도 가정에 행운이 가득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버님께서 신랑 신부 두 사람을 아끼는 마음과 오늘 참석하신 내빈분들께 행복을 함께 빌어주셨습니다. 네, 다음 순서는 어, 두 사람을 축하하는 아주 멋진 축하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아주 특별한 축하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내빈분들께서는 정면에 보이는 요 스크린을 봐주시면 되고요. 신랑 신부님께서도 요 스크린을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요거 이 순서는 신부님은 모르셨다라고 해요. 네. 깜짝 영상을 준비해 주셨는데 신부님께서 네, 더 행복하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모든 걸 잘 가르쳐주는 현주 선생님 결혼 축하드려요. 현주 선생님 결혼 축하해요. 항상 밝게 웃어주시던 현주 선생님이 벌써 결혼을 하시네요. 결혼 정말 축하드리고 코로나 끝나면 재미있게 추억해요.
희수쌤 남편은 잘 찾으신 거예요. 결혼 축하드려요. 행복하게 잘 사세요.
현주 선생님 결혼 축하드려요. 행복하게 사세요. 사랑합니다.
언제나 친절하고 웃고 친절하신 현주쌤, 언제나 저를 위해 수업도 해주시고 코로나 시대인데 열심히 노력하셔서 감사합니다. 결혼식 축하드려요.
현주쌤 결혼 축하해요. 현주쌤을 처음 봤을 때 열아홉 살이었는데 벌써 칠 년이 흘렀네요. 두 분 오래오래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안녕.
현주쌤 결혼 축하드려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 너무나 깜찍하면서 되게 웃음 짓게 하는 감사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어, 아주 멋진 축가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축가 무대를 보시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을 하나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핸드폰 다 가지고 계시죠? 어, 아무도 안 오셨나요? 네. 핸드폰 가지고 계시죠? 핸드폰에 보면은 요 플래시 이렇게 켜주시면 되거든요. 혹시 작동이 힘드신 분은 옆에서 조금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플래시를 켜야 아주 멋지게 같이 축하하는 아주 멋진 축가 무대를 꾸밀 수 있어서 제가 아주 작게나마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보니까 다들 이제 플래시 켜셨나요? 네. 플래시 이렇게 들어주시면 축가 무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멋진 축가 무대를 여러분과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꿈에도 상상 못했어. 어떻게 내게 이렇게 사랑이
네 곁에 나 있는 한 이렇게 서로 사랑할 수밖에. 어둠 속에서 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데 내 마음 전부 다 줄게. 알 수 없이 그대를 사랑해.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오늘의 두 주인공의 축복을 위해서 플래시를 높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둠 속에서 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데
내 마음 전부 다 줄게. 널 사랑해 널 사랑해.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주 특별하고 멋진 축하 무대 만나보셨습니다. 네, 이제 플래시는 꺼주셔도 돼요. 네, 끄실 수 있으시죠? 네. 이제 이어서 신랑 신부를 한결같은 보살핌과 뜨거운 사랑으로 감싸주신 양가 부모님과 오늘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빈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랑 신부님께서는 신부 부모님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키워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효도하며 살겠습니다 하는 마음을 담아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네, 아버님 어머님 두 사람 한번 안아주세요. 네. 이렇게 웃으면서 행복하게 잘 살아라 하면서 네, 토닥토닥 해주시고요. 네, 이어서 신랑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부모님 앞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같이 오세요. 네. 어, 거의 대부분 신랑님이 먼저 오시는데 이렇게 신부님이 먼저 오시는 경우는 제가 네, 처음 본 것 같습니다. 부모님의 사랑 속에 어느덧 새로운 가정을 이루게 됐습니다. 키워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효도하며 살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네, 아버님 어머님 두 사람 한번 안아주세요. 네, 오늘 너무 멋지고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살아라 하면서 네, 토닥토닥 해주시고요. 네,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빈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중앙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두 사람을 축복하러 와주신 내빈분들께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를 올려야 드리겠지만 지금은 이 자리를 빌려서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신랑 신부 내빈분들께 경례. 네, 신랑 신부의 감사의 인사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마지막 순서인 행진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 순서를 진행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식이 끝난 후에는 사진 촬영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연회장에서 관람 중이신 가족, 친지분들과 친구분들께서는 안내 방송이 있기 전까지 잠시만 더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입장을 할 때 따로 입장했지만 지금 이 순간 이후부터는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같은 곳을 바라보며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두 사람이 내딛는 그 첫 걸음에 내빈분들께서는 지금까지보다 더 큰 박수와 환호로 축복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신랑 신부가 멋진 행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ver you. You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nd life makes no things are life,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Pardon the way that I stare. There's nothing else to compare. The sight of you leaves me. There are no words left to speak.
But if you feel like I feel, please let me know that it's real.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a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Just believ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네, 두 사람을 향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Now that I find you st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신부님을 위해 힘찬 함성 부탁드립니다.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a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Just believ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ind you, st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baby. Let me.
네, 이것으로 신랑 오인택 군과 신부 이현주 양의 결혼식을 마치겠습니다. 곧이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가족, 친지, 친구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참석하셔서 오늘 예식에